네, 안녕하세요. 줌마 다이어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천천히 정적인 동작으로 살짝 지루하셨다면 오늘은 신나는 동적인 동작으로 신나게 다이어트 해볼 건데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 클럽 댄스를 이용한 뱃살과 허벅지 두 가지를 공략할 수 있는 움직임을 한번 배워볼게요. 다리 넓게 벌리신 상태 처음에 노래가 나오시면요. 걸어갈 거예요. 손을 팔꿈치 붙이고 신나게 거실에서 한번 걸어볼까요? 시작! 오른발, 오른발. 항상 오른발 하시고 뒤꿈치를 발바닥 전체를 밟아서 하체 다치지 않게 가주세요. 여기서 이제 노래가 나와요. 1, 2, 3, 4가 나오면 오른발을 열면서 오른손 위로 가슴과 골반을 뱃살과 함께 조이실 거예요. 자, 갑니다. 두 번 하고 두 번 하면서 차렷. 두 번 하고 했어요. 그리고 이제 무릎을 들어 올리세요. 오른쪽, 우리 옛날에 무슨 노래 있죠? 그거 뭐지? 현진영, 고진영 이러면 너무 세대 차이 느껴지죠? 또 괜찮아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노래 즐기면서 하세요. 그 다음 반대쪽 가요. 하나, 둘, 튕기고 둘, 둘 따라하고 계시죠? 이제 오른발 가요. 시작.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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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발. 여기서 주의할 점은 허리가 굽혀서 드시면 안 되고 핀 상태에서 하복부 힘으로 하셔야 된다는 거. 이걸 반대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왼쪽, 제자리, 왼쪽, 왼발로 드세요. 왼발, 오른발, 가볍게 반대쪽 한 번 더 가요. 오른쪽, 제자리, 원쪽, 왼발. 들어요. 들어요. 벌써부터 이것만 해도 저 또한 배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두 번째 동작 알려드릴게요. 자, 다리 다시 벌린 상태에서 오른손 팔살과 함께 옆 라인을 한번 타이트하게 조여볼게요. 오른손 찌르면서 왼발 뒤로 찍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 이 자세를 한번 거실에서 딱 사진 찍는 것처럼 생각하고 찰칵 찍어보세요. 반대쪽 오른손 사진 찰칵. 이때 중요한 거 뭐? 스마일. 거실에서 한번 거울을 보세요. 내가 웃고 있는지 안 웃고 있는지. 이 동작 한번 더 갈게요. 시작. 왼발, 오른발 해서 다시 왔어요. 자, 양손 열고 우리 아까 튕겼던 뱃살 튕기는 동작. 다리와 손은 그대로 두고 손만 모아서 가슴을 튕겨줄 거예요. 이 동작 한번 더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이번에는 골반을 왼쪽으로 서클 4번 풀어줄 거예요. 시작. 서클, 서클. 요염하고 재밌게 가주시면 돼요. 그 다음 마무리 동작. 팔꿈치 머리들을 깍지. 자, 이제 이 뱃살들을 타이트하게 조여볼 거예요. 오른 무릎을 들면서 오른쪽 팔꿈치 터치. 힘들어요. 닿고 싶어도 안 닿는다 하시는 분들은 닿는다고 상상하시고 올려보세요. 자, 왼쪽 다리 들어보세요. 제자리. 옆쪽도 했으면 앞쪽 내복사근 여기 11자 복근 있죠. 여러분 만들고 싶죠? 빨리 따라 하세요. 자, 오른 무릎은 왼쪽 무릎, 왼쪽 무릎은 오른쪽 무릎. 같은 방향 한번 반대 방향 한번 해주실 거예요. 이 동작 한번 해볼게요. 네 번만 시작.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마무리 동작 알려드릴게요. 엔딩. 힘을 줬던 상체를 푸는 웨이브 동작 알려드릴게요. 가슴을 내밀고 배를 내밀고 집어넣으면서 유지해요. 근데 어떤 분들 막 이렇게 배부터 내미시는 분들 있어요. 배 먼저 내밀지 말고 어디? 체스트, 가슴, 갈비뼈 먼저 열어주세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시면 돼요. 그다음 마지막 엔딩 동작은 가볍게 뛰면서 주먹을 쥐고 하나, 둘, 셋, 화이팅! 음악에 한번 맞춰볼까요? 걸으세요. 워킹, 팔 붙이고 거울에 봐요. 웃어요. 튕겨, 들어와요. 오른쪽, 무릎. 웃으면서 왼쪽으로 가요. 더 튕기세요. 오른쪽. 아하. 왼쪽. 왼쪽. 헷갈리지 않아요. 왼발. 쭉. 오른쪽. 더 튕겨. 왼발. 찌르기 가요. 왼발. 오른발 튕겨요. 왼쪽. 골반. 오른발. 왼발. 튕겨. 힘들어요. 서클. 세 번째. 힘내요. 마지막. 웨이브 네 번. 배 힘. 골반 튕겨요. 더. 왼쪽. 튕겨. 마지막 화이팅. 헤이 호. 잘하셨어요. 자, 어떠세요? 숨 많이 차잖아요? 저희 지금 강사님들도 숨 찼거든요. 여러분들도 지금 땀 한 바가지 흘렸다고 생각할게요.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신나게 춤추고 다양하게 몸을 움직일 수 있는 줌바 다이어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